안녕하세요, 보로보로 봄입니다. 짜잔, 오늘은 저기 고양이 보이시나요?
얘 말미잘 왜 손에 달고 있냐?
고양이. 요 친구한테 제가 요 꽃게 중에 한 마리 줄 건데 누굴 줄까요?
봐봐, 얘 말미잘 손에 달고 있는데? 말미잘은 위험하니까 이 정도면 괜찮겠다.
누굴? 자, 이 친구 줘볼게요.
삐라 삐라 삐라.
짜잔.
삐라 삐라 삐라.
자, 줘보겠습니다. 반응 좀 보겠습니다.
그거 다 영화야, 거짓말이야.
반응이 없는데요.
다 저기
<laughs> 지금
어?
그 옛날에 내 처음에 들어와서 얼마 의령에서 간다 촌에 술 한 하나 있더라고.
보시나요? 이게 꽃게예요. 여기 꽃게고 있는데요.
이게 뭐지?
그리고 그거는 영화야, 영화. 영화에서 그냥 하는 거지.
지금 반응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는 뻥이고요.
아니야, 기다려봐봐.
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다른 놈을 가져올게. 기다려.
성질이 더러운 애로.
자, 성질 더러운 애를 준다고 합니다.
이 자식.
그 자식 그렇게 큰 놈을? 아, 알겠습니다. 자, 큰 놈, 성질 더러운 놈. 자, 한 번 더 갖다 놨고요.
아, 애초부터 얘가 안 나.
방어했다. 그러니까 이게 자기 방어까지는 얼마까지는 되니까.
근데 그 사람 대단하다.
아, 줘봐, 줘봐.
나,
어이, 그 놈을 주면 어떡해.
죽을 것 같아.
이놈 찐꽃게입니다.
아니, 그 사람 얼굴에 두 번
찐꽃게 이번.
나.
위협을 느꼈더니 무서워.
그리고 쏠 정도
위협을 느꼈다.
위협을 느꼈습니다, 지금.
그 왜 했던 거지? 그래서 사람들이 맨날 그러거든.
줘봐, 줘봐.
이상하게 그 총 그래 못 쏴, 그 상황인데.
정말 아파라. 자, 지금.
아, 원래 다리를 맞춰야 되더라. 근데 어떻게 막 움직이니까 어떡하다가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가서
허벅지를 맞춰야 되거든. 근데 그 총 웃긴 게, 이렇게 내가 저기 허벅지 쏘잖아. 근데 어머니가
반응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총이 근데 원래 그래.
다리를
엥?
뒤집어졌다.
그런데
뒤집어서 좀.
아예 다리를 어떻게 쏘?
엥?
꽃게 잘 보이시나요? 어씨. <laughs> 지금 퇴치를 했습니다.
그치?
자, 먹을 것 같은데. 자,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, 우리?
일단은 지켜봅시다, 일단은.
여기, 일단은, 오!
오다다다! 맞아!
오, 와작 해버릴 것 같습니다.
잘 맞고 죽을 위험을 느껴야
뭐지, 이 자식은?
뭐죠, 요 자식은. 하는 느낌인데요.
이번에는 고양이의 승리로.
승리, 오!
그런데 그러니까 내 말은 그랬기 때문에 함부로.
먹을 거 아니죠?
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